2050 한국교회 다시 일어선다는 책을 보면 현재 한국교회의 상황을 진단해보고 앞으로 교회의 상황을 예측해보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책 제목 그대로 2050년, 약 지금부터 27년 뒤에 한국의 교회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예견해보는 이 학자가 쓴 내용인데요. 이 책의 내용을 보니 지금 이대로 교회가 가면 2050년쯤 한국은 기독교, 이 개신교의 이 퍼센트 게이지가 200만 명 아래로 내려가고 오히려 이단과 무신론자의 나라가 된다는 예측을 하는 거예요. 지금은 저희 개신교가 이단보다 훨씬 많은 숫자가 있지만 23년 뒤만 돼도 한국 교회의 숫자는 이단들보다도 낮아지게 된다라는 조금 비관론적인 예측이 기록돼 있더라고요. 그때가 되면 300만 명 이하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이러한 암울한 현실 속에서 한국교회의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게 된다는 조금 다소 어두운 소식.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예측은 작년에도 재작년에도 계속해서 이러한 비슷한 경고의 메시지가 수많은 학자들과 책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외쳐졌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책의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는 이유는 다름 아닌 정말 현재 교회가 위기이고 희망의 빛이 희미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실상 현장에서 교회 목사로 제가 있다 보니 이 책에 나왔던 많은 예측들이 피부 가까이 느껴지고 있어요. 일반 사람들의 모임에 나가면 실은 제가 무슨 일을 하세요? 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아, 저 이런 봉사를 하고요, 바리스타 일을 하고요, 때로는 식물을 관리하는 일을 해요 하면은 사람들이 와 우러러보고 때로는 대견하다고 격려돼 줍니다. 그런데 제 입에서 마지막에 저는 목사입니다 라는 얘기를 하면은 많은 경우 교회 문화권에 없는 사람들은 다소 저를 바라볼 때 경계를 하거나 마치 좀 더러운 똥을 바라보는 그런 아주 다소 불쾌한 시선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당연히 이 시대 가운데 전도는 힘들고요. 교회의 신뢰가 떨어졌습니다. 실은 얼마 전에 이 리서치를 보게 되면요, 개신교, 우리 교회 개신교, 천주교, 불교의 신뢰도를 조사한 결과가 나왔어요. 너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교회, 개신교의 신뢰도가 가장 밑바닥이더라고요.
2050년이 되면 한국교회의 80%, 85% 이상의 교회의 목사는 전부 자비량 목회를 해야 한다는 어두운 예측. 그런데 저는 꼭 그 예측이 예측만은 아니라는 게 지금 목사로서 살아가는 현실의 모습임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게 돼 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렇게 책을 보는데 너무 마음이 불편하더라고요. 너무 화도 나더라고요. 아니 정말 세상에 수많은 좋은 교회도 많고 제가 따라해보려야 따라할 수도 없는 정말 좋은 목사님들도 많은데 어쩌다 한국 교회가 이렇게 저 밑바닥으로 떨어졌지? 어쩌다 내가 목사라는 그것을 말하기만 해도 사람들은 나를 쌍심지 불을 켜고 쳐다보지? 하는 그 어렵고 비참한 모습들의 현실들이 저 개인적으로는 야속하기만 하더라고요. 하나님, 이게 뭡니까? 도대체 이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암울한 한 주였었던 것 같아요. 그 책을 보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러한 야속한 상황을 겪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는 참 애매한 시기예요. 제가 목사님들하고 모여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 선배 목사님들이 막 계세요. 근데 좀 이제 저보다 한 살 어렸던 젊은 목사님이 이제 호기롭게 그 목사님한테 얘기를 합니다. 좀 친해졌기 때문에, 목사님, 목사님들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힘든 거 아니에요. 좋은 시절 다 목사님들은 누리고 저희 이게 뭐예요? 어렵다고요. 전도 한 명도 안 되고요. 목사라는 말도 못해요. 그 선배 목사님들은 너무 건강하고 좋은 목사님인데 저희한테 진지하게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장 목사, 미안해. 미안해. 진짜 미안해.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를 만든 거야. 우리가 돈을 들이고 우리가 이런 학습의 자리를 만든 이유가 바로 너무 미안해서 그런 거야. 우리는 받아 누릴 거 다 누렸고 우리는 교회 문만 열어서도 성도들이 막 오는 좋은 시기였는데 미안해. 우리가 실수했어. 우리가 잘못했어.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기가 아마도 이런 비슷한 애매한 시기였던 것 같아요. 이스라엘이란 나라는요, 지금의 한국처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북쪽과 남쪽으로 나누어졌던 시기가 있습니다. 특별히 이사야는 그렇게 나누어졌던 시기 가운데 남쪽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활동 시기가 그 전에 승승장구하던 선지자라든가 말씀을 전하는 자가 전하기만 하면 사람들이 돌이키던 시기가 아니었어요.
왕성히 활동하던 그 시기에 북쪽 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멸망당한 시기였어요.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는요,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하기 전에 수많은 북이스라엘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경고의 메시지를 전했어요. 너희가 지금 하나님을 떠나고 사람을 의지하는 모습들, 그 모습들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내가 너희를 가장 너희들이 멸시하던 이방 민족에게 너희 민족을 주고 나라를 빼앗기게 하겠다라는 그 예언의 메시지를 정말 많은 선지자를 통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이 듣고 있었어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돌이키지 않았어요. 그 결과 북이스라엘은 앗수르라는 나라의 그 나라를 빼앗기게 되고 쫓겨나는 암울한 현실을 겪고 있던 상황에, 그 상황 속에서 남유다에서 이사야는 그 모든 상황을 목도하며 말씀을 전하고 있었던, 신앙적으로 어떻게 보면 가장 밑바닥을 치고 있던 시기에 말씀을 전하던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이 겪고 있던 위기는 북이스라엘에서 끝난 것이 아니었어요. 남유다 아랫지방까지 이집트로 내려가려고 하는 앗수르는 저 남유다까지 어떻게 해서든 자신들의 속국으로 만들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던 시기, 참 어렵고 힘든 시기에 이사야 선지자는 말씀을 전하고 있었습니다. 위로는 앗수르의 압박, 아랫지방 이집트는 자꾸만 손을 잡자고 신앙을 유혹을 도사리고 있었던 그 시기 가운데 이사야는 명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북이스라엘처럼 앗수르와 동맹을 맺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그리고 히스기야 왕이여, 지금 당장은 이집트라는 나라가 강대하고 우리를 저 앗수르로부터 보호해 줄 것 같지만 이집트라는 강대국을 의지하면 안 됩니다. 우리가 믿고 의지할 것은 단 한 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다면 북이스라엘처럼 멸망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홀로 외롭게 외치던 자가 오늘 이사야 선지자였고, 이사야 말씀이 그 배경 가운데서 우리에게 드러내주고 있던 말씀입니다. 사역의 중간 또 절정의 시기 가운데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을 전해줍니다. 아직 일어나지 않을 일이에요. 미래의 일, 미래의 일에 대하여 히스기야 왕에게 이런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이사야 39장 5절부터 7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북이스라엘이 멸망한 시기에 신앙적으로 희망이 없고 사람들은 자꾸만 제각각 길을 따르려고 하고, 아, 저 위로는 앗수르가 옵니다. 이제 우리 이집트에게 같이 가서 이집트의 신을 믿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신앙으로 흔들리고 있던 시대, 그 시대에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이런 입술에 말씀을 넣어주셨습니다. 우리 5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 7절까지의 말씀을 천천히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사야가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왕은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네 집에 있는 모든 소유와 네 조상들이 오늘까지 쌓아둔 것이 모두 바벨론으로 옮긴 바 되고 남을 것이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네게서 태어날 자손 중에서 몇이 사로잡혀 바벨론 왕궁의 환관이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이 백성들에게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는 거예요. 아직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부상하지도 않았던 시기예요. 앗수르가 강대하게 다스리려고 하고 있던 시기 가운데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예언의 걱정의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여전히 돌이키지 않는다면, 신앙적으로 바닥을 치고 나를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너희들도 똑같이 북이스라엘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저 바벨론이라는 땅에 훗날 포로로 끌려가게 될 것이다. 여러분, 근데 이 메시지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어떻게 들려졌을까요? 허무맹랑하게 들려졌을 것입니다. 실은 이스라엘 백성은 이때까지 포로로 끌려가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애굽에서 오래전에 종노릇은 한 적이 있지만 이렇게 전쟁에 져서 나라를 잃고 포로로 끌려간 경험이 한 번도 없었던 이스라엘 남유다 백성에게 어느 날 갑자기 이사야 선지자가 와서 너희들 계속 그렇게 하면은 저 포로로 끌려갈 거야 라는 그 메시지 아마 믿겨지지 않았을 거예요. 거짓말이라고 느껴졌을 거예요. 아니면 혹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이 얼마나 많은 분인데 그렇게까지는 하지 않으실 거야 라고 하는 자기 위로만 하는 사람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실상 어떻게 되었습니까? BC 722년에 앗수르가 멸망하고 채 200년 정도가 지나지 않아 586년경에 정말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하여 나라가 망하게 되고 바벨론으로 유배를 가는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 상황이 마치 제가 서두에 언급했었던 한국교회가 2050년도에 가면 이단에게도 추월당하여 절망적인 상황이 된다는 것을 예측하는 그러한 말씀과 이사야의 이 예언의 말씀이 결이 비슷하다는 것을 느끼지 않습니까? 남유다 모두가 지금 두렵고 어렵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우리 동족의 패배, 신앙적으로 갈피를 못 잡고 있는 어려운 상황, 위로는 북이 앗수르와 밑에서는 이집트가 압박하고 있는 그 절망스러운 상황. 그런데 그 모든 것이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들어보니 하나님으로부터 기인된다라는 절망적인 내 마음을 누르는 어두운 상황들. 여러분이라면 어떨까요? 많은 목회자들이 힘이 든다고 합니다. 목사님, 전도가 안 돼요. 힘들어요. 수많은 교회가 100개의 교회가 세워지면 90개 이상의 교회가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만큼 힘든 상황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책들이 연말에 나오는 책들은 미래를 더 어렵게 만듭니다. 지금보다 더 힘든 상황이 당신들 앞에 놓여질 것입니다. 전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떤가요? 이스라엘 백성도 너무 힘들었을 거예요. 어려웠을 거예요. 내 동포가 죽어나가고 이 땅도 이제 멸망한다는 암울한 미래의 이야기. 그 가운데 하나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과 함께 읽은 새 일에 대한 말씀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이사야 43장 18절로 19절의 말씀, 1020페이지에 있는 이사야 43장 18절 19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니. 아멘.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가 이런 말씀을 전하고 있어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는 이전 일과 옛날 일은 무엇일까요? 다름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사건이에요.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바벨론을 통하여 내가 바벨론 땅으로 포로로 간다고 하는 그 사건, 저주, 포로 생활, 이 모든 것들, 이 모든 상황들에 대하여서 다 잊어버리고 이제 내가 너희들에게 새 일을 약속해 주고 그 새 일을 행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포로 귀환을 이제 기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내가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마음껏 찬양하고 예배드렸던 예루살렘 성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그런데 하나님은 내가 경험해보지 못하고 기대할 만한 그런 큰 기대도 못할 만한 큰 일들을 이제 기대하라고 우리에게 새 일의 약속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말씀을 해주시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실제 이스라엘은 우리가 함께 읽었었던 말씀처럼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의 말씀을 통하여 말도 안 되게끔 이방인 왕을 통하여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놀라운 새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정말 그들에게 새 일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 말씀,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라는 정말 그들에게 약속한 새 일은 그들에게 포로 귀환이라는 일시적인 맛으로, 일시적인 기쁨으로 마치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이야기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새 일이 정말로 향하고 있는 그 끝에 있는 새 일의 중심이 되시고 새 일을 온전히 해주시는 분을 우리에게 수많은 사건을 통하여 발견하게 해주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수많은 이전 일들 속에서 절망합니다. 여러분, 포로 생활 보세요. 집이 없이 떠도는 유랑 생활을 합니다. 삶을 포기하고 싶은 상황들. 아, 내가 이렇게 힘든데 목사직을 계속 가지고 있어도 되나? 내가 이렇게 일이 힘든데 내가 그동안 했었던 전공을 붙잡아도 되나? 새 일을 꿈꿔야 되는 거 아닌가? 새로운 직장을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닌가? 다 내려놓고 싶은 수많은 나를 둘러싼 환경들, 무너지는 자존감, 수많은 사람들이 기대하지 않는 비참함. 그런데 하나님이 내가 너에게 새 일을 행할 거야. 두려워하지 마. 광야에 물을 낼 수 있어? 사막에 길을 낼 수 있어? 맞아. 너희들의 생각으로는, 우리가 했었던 경험으로는, 우리의 상상력으로는 그 모든 것들이 일어날 수가 없지. 어떻게 사막에, 광야에 물과 길을 만들 수 있겠어? 그런데 내가 새 일을 할 거야. 내가 새 일을 할 거니 너희는 나를 믿고 기다리렴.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 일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성탄의 기쁜 소식입니다. 새 일을 하시는 그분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구약시대의 수많은 사람은 그 새 일의 온전한 완전함을 기대하며 살아갔습니다.
때로는 포로에서 귀환되면서 그 새 일의 간접적인 은혜를 맛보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병이 나으며 때로는 대적을 물리치는 사건을 통하여 새 일의 부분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그 새 일의 완전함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 땅에 예수님은 왕이지만 가장 낮은 우리 옆으로 오셨습니다. 집 없는 자들 옆으로, 삶을 포기한 자들 옆으로, 미래가 불투명한 자들 옆으로, 능력이 없는 자들 옆으로 오셔서 예수님은 새 일을 행하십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불가능한 것들, 우리가 꿈꿔보지 못했던 것들, 여러분 어떻게 미래가 이렇게 암울한데 우리가 교회에 모여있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말이 안 되는 상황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셔서 새 일을 행하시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으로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성탄의 기쁜 소식은 주님이 오셔서 새 일을 하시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제가 어제 이 새 일을 행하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묵상하며 작은 편지를 하나 썼습니다. 이 편지를 여러분들에게 잠깐 읽어드리고 싶습니다. 아주 지극히 개인적인 예수님을 향한 고백이지만 새 일을 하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이렇게 써봤습니다. 예수님, 정말 예수님이 보고 싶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지금도 내 곁에서 나를 바라보시고 기다려주시는 것 알아요. 그래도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걸으셨던, 바라보셨던 그 모든 순간이 저에게는 갈망이고 그리움입니다. 예수님 만나면 드리고 싶은 게 참 많아요. 가장 좋은 커피, 그동안 내가 살아왔던 이야기, 그리고 눈물과 웃음 다 이야기하고 예수님께 위로받고 싶어요. 제가 이렇게 안 읽으려고 했는데 그래서 <laughs> 다 끝까지 읽어볼게요. 제가 이렇게 힘들었는데 아파했는데 왜 나 내버려 두셨어요? 왜 걱정하게 내버려 두셨어요, 예수님? 그런데 알아요. 늘 내 곁에서 서성이셨다는 것을. 그때는 아마 제가 예수님을 외면한 건지도 몰라요. 지금 너무 보고 싶어요, 예수님. 그 예수님을 불러보고 보고 싶어서 이렇게 펜을 들었어요.
목동 동방박사는 예수님을 보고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그들에게 나타나신 예수님, 저에게도 나타나 주세요. 갈망을 갖고 기다리며 새 일을 행하시는 그 예수님을 제가 찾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제가 이렇게 편지를 썼어요. 왜냐면은 예수님이 지금도 새 일을 행하시고 있는데 제가 어떤 작은 프레임에 갇혀 있어요. 지금 나에게는 새 일을 일어나지 않을 거야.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소망은 불가능할 거야. 맞아. 2050년도에는 이단이 개신교를 앞설 거야 라는 수많은 세상이 나에게 주는 그 프레임들이 나를 다 가로막아서 정말 내 옆에서 함께 새 일을 행하고 계시고 새 일에 함께 하자라는 그 예수님의 음성을 제가 외면했었던 것입니다. 앞서 말한 그 책이 절망으로 끝났다면 저는 이 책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하지 않았을 거예요. 그 책 말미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나 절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국 사회는 그동안 하나님께서 부흥의 시기를 겪게 하였고 적어도 그 작가가, 그 학자가 예상하기로는 앞으로 한국에는 두 번의 부흥이 더 있을 것입니다. 그 마지막 다섯 번째 부흥은 통일이라는 시기 가운데 하나님께서 놀랍게 일하실 거고, 그 전 네 번째 부흥에는 통일을 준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는 놀라운 일들을 주실 것입니다. 그때를 준비해야 됩니다. 그때를 놓치면 미국이 스페인 독감으로 인하여 수많은 교회들이 세상으로부터 외면당하고 세상으로부터 떠나는 결과를 만났던 것처럼 한국 교회도 그런 암울한 현실만 겪게 될 것입니다. 준비하셔야 됩니다. 네 번째 부흥과 다섯 번째 부흥 때 새 일을 하시는 그 주님의 손길과 그 새 일을 하시는 주님의 초청에 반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삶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지만 너무 삶만 바라보지 마세요. 삶 너머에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손을 내미시고 새 일을 지금 하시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여러분 거절하지 마세요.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오셔서 광야에 물을 내신다고 할 때, 사막에 길을 내신다고 할 때, 여러분 그것을 기쁨으로 바라보며 함께 누릴 수 있는 복된 우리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